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속 드리블 그 열한 번째, 열한 번째 연속 드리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제 오늘의 훈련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원, 투, 쓰리 속도 변화 드리블을 한 뒤에 힐찹 두 번, 속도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힐찹 두 번, 이제 이것도 길게 하지 않고 몸 안에서 살아있게 한 뒤에 발바닥으로 왼발, 오른발, 발바닥 드래그 후 턴을 하면서 이제 상대방 수비가 발을 뻗기 전에 한 타이밍 빠르게 볼을 들어 올려서 처리해내는 동작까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속도 변화 드리블 원, 투, 쓰리. 세 번째, 타이밍을 빠르게 하고 터치를 길게 해서 상대방의 타이밍을 뺏는 원, 투, 쓰리. 두 번째, 힐찹 두 번. 속도 변화 후 볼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짧게 힐찹, 힐찹 연속으로 두 번 유지. 볼이 흘러가는 중. 세 번째, 힐찹 후 이제 발바닥을 활용한 inward, outward 양발 드리블. 자, 오른발로 힐찹 후 왼발로 안쪽으로 inward, 그리고 바깥쪽 outward, 그리고 오른발로 그대로 inward 안쪽, outward 바깥쪽. 마지막 이제 오른발 아웃, inward, outward 한 후 이제 턴하는데 턴을 하기 전에 턴을 하는 도중에 수비가 빠르게 접근해서 수비 발을 피해서 완전히 턴을 하기 전에 한 타이밍 빠르게 들어 올려서 패스를 하는 것으로 마무리. 첫 번째, 구분 동작. 두 번째, 연속 동작. 힘을 빼고 빠르지 않고 부드럽게. 세 번째, 힘을 빼고 속도를 점차 빠르게.
네 번째, 반대발. 오늘은 연속 드리블 열한 번째 연속 드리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이제 속도를 변화시키는 속도 변화 드리블 후에 속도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너무 길지 않게 몸 안에서 힐찹 두 번, 그리고 발바닥 드래그를 통해서 볼 필링 후 이제 한 타이밍 빠르게 볼을 처리해내는, 이제 상대방 발을 피해서 들어 올리는 드리블로 구성되어 있는 연속 드리블입니다. 이제 훈련 방법은 방금 보여드린 대로 첫 번째 구분 동작으로 나눠서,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연속 동작으로 부드럽게 실시해주고, 세 번째 조금씩 속도를 올려가면서 실시해주고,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똑같은 동작을 발을 바꿔서 이제 실시를 해주는 것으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